가주어 it 문장의 주어 자리에 가짜 주어 it을 놓고 진짜 주어는 to 부정사나 동명사를 사용하는 구문입니다. 예, it is important to study English. 현재 완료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되는 상태나 경험을 나타내는 시제입니다. 예, I have lived in Seoul for 5 years. 수동태 주어가 행위의 대상이 되는 문장입니다. 예, the book was written by a famous author. 조건문 어떤 조건이 성립할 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내는 문장입니다. 예, if it rains tomorrow, I will stay at home. 관계 대명사 앞에 나온 명사를 다시 한번 가리키면서 설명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 the boy who is playing soccer is my friend. To 부정사 동사의 원형 앞에 to를 붙여 만든 형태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So that 너무해서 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구문입니다. 예, it was so cold that I wore a coat. 지각동사 보고, 듣고, 느끼는 등의 감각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예, I saw her dancing. 의문사 to 부정사 무엇을 할지, 어떻게 할지 등을 물을 때 사용합니다. 예, I don't know what to do. As as만큼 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비교급입니다. 예, she is as tall as me. Although 비록 하지만 이라는 의미의 접속사입니다. 예, although it was raining, we went to the park.